자, 이제 우리 굉장히 중요한 부분, 이제 중요한 부분이 중화 반응을 들어가도록 할 건데, 중화 반응은 개념도 되게 중요한데 문제풀이는 혼자 절대 풀면 안 돼요. 근데 난이도가 낮은 애가 있어. 낮은 애는 푸는데 난이도를 그거는 한 삼 등급 수준이고, 결국에 우리가 일, 이 등급짜리 문제를 풀어야 될 텐데 그걸 맞춰야 이제 등급이 이제 올라갈 텐데, 분명히 출제를 하실 거야. 대성 선생님들은 출제를 하시는데 그거는 통합과학으로 공 풀지 말고요. 화학 원에 있는 거를 중에서 약간 평이한 아이, 그 아이가 통합과학은 최상위권이거든. 그걸 풀면 통합과학 이번 기말고사 때 중화반응 어렵진 않을 거예요. 내가 거기까지, 근데 처음부터 글로 올라갈 수는 없고 밑에 거 쭉 끌고 올라갈 테니까 차근차근히 보도록 하십시다. 일단 중화반응이라는 말의 기본적인 개념은 산성 물질하고 그다음 플러스 염기성 물질하고 화학결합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산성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면 알겠지만 산성 그러면 떠오르는 게 무엇? 일단 여기서 이온화라는 말 그때 강조했는데, 이온화가 되면 물속에서 수용액 상태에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뉘는 것을 얘기해요. 그럴 때 산성이니까 반드시 누가 튀어나와야 돼? 수소이온을 내놔야겠죠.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애는 누구냐면은 바로 산의 음이온이야. 근데 산의 음이온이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누군지 몰라. 바뀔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써놓고, 염기성 그러면 떠오르는 건 수용액 상태에서 무엇을 내놔야 된다? 수산화 이온을, 음이온을 내놔야겠죠. 그리고 염기에서 에서 누가 양이온이 누가 나오는지 나도 잘 몰라. 양이온 이렇게 되어지겠지. 지금 물속이 둘 다 전제 조건은 수용액 상태인 거예요. 수용액 상태에서 얘네가 됐을 때 얘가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들이 어떻게 크로스로 만납니다. 크로스로 이렇게 섞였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만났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 딱 눈, 눈치를 봐도 아, 물이 만들어지겠네. 그 다음에 얘 여기서 음이온, 여기서 산, 양이온이 만났으니까 여기가 뭐가 만들어질 거긴 해. 누군지 모르겠지만 걔를 뭐라고 불러? 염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 염이 물에 녹는 염이 있고 녹지 않는 염이 있다고 해. 듣기만 하세요. 이거는 이거는 잘 안 나오는 거니까. 수용성 염, 불용성 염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냥 염이다라는 거 정도로만 잡아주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다 계속 써줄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뭐가 돼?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염이 만들어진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렇게 보게 되면 얘도 누구라고 안 하는데 그냥 뭉퉁그려 음이온, 얘도 뭐라고 하는데 염기의 양이온. 그래서 된 게 그냥 음, 염 이렇게만 했단 말이지. 하다 보니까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과 여기 있는 아이, 여기서 이제 이온들을 보자. 수소이온하고 그 다음에 수산화이온은 실제로 물이 만들어지는 것이잖아. 그래서 얘는 실제 알짜배기다 라고 해서 얘를 알짜 이온이라는 말을 쓰고요. 여기서 있는 산의 음이온, 산의 음이온하고 그 다음에 염기의, 염기의 양이온은 우리가 실제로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구경, 그리고 구경꾼 이온 살짝 한번 쓸게요. 얘는 반응에 참여를 합니다. 그런데 얘는 반응에 참여를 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현실감이 많이 떨어져. 그런데 이걸 이런 말로 살짝 바꿀게요. 어떻게? 반응에 참여한다는 건 화학결합이 일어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변화가 있어요. 변해. 근데 얘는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그대로 있겠지. 그대로. 얘는 그 이게 이게 지금은 음 이게 일상적인 용어인가 보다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문제 풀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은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을 요 알짜 이온 갖고 문제를 풀었을 때 답이 나오고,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구경꾼 이온으로 풀어야지만 풀리는 문제. 그러니까 푸는데 이 수소 이온과 수산화 이온 막 이렇게 풀었어. 풀려. 음, 나 이거 좀 할 줄 아네가 아니라, 아, 이걸로 해서 풀었는데 풀렸다면, 아, 이 문제는 난이도가 낮은 문제구나 라고 인정해야 돼. 그런데 이걸로 풀었는데 안 풀려. 답이 안 나와. 그때 쫄지 말고, 아, 구경꾼 이온 갖고 해볼까? 구경꾼 이온을 했더니 답이 나왔어. 아, 얘는 난이도가 좀 있구나 라고 문제의 난이도도 내가 스스로가 파악할 수 있으셔야 돼요.